네, 800m 초등부 여자 우승자 강나연 선수 만나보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네, 우리 본인 소개 좀 들어볼게요.
안녕하세요. 영동초등학교 6학년 강나연입니다.
와, 우리 초등부에서는 800m가 가장 장거리잖아요. 엄청난 힘든 종목을 지금 본인이 뛰고 있거든요. 오늘 우승했어요. 소감 좀 들어볼게요.
저번 중계대회 때 2등 했는데 이번 대회 때 1등해서 너무 기뻐요.
네. 맞아요. 그리고 정말 그 마지막에 그 막상막하였다가 추월하는 역전하는 모습 저는 너무 인상 깊게 좀 봤거든요. 와, 그렇게 뛰었는데 좀 마지막까지 힘이 더 남아 있었어요?
이거 너무 1등 해보고 싶어갖고 라스트 민 것 같아요.
네. 와, 저는 근데 그런 마음이 있어야 우리 또 우승 선수가 되고 또 앞으로 계속해서 기록을 단축하는 멋있는 선수가 되는 거라고 좀 생각을 하거든요. 본인이 그럼 어떻게 하다가 좀 육상을 시작하게 됐어요?
저 원래 수영하고 있었는데 수영 코치님이 한번 육상 한번 같이 해보라고 해갖고 선생님이랑 코치님이 같이 이렇게 잘 가르쳐 주셔갖고 이렇게 하게.
오. 네. 네. 와, 그럼 지금 수영도 같이 하고 있어요?
아니, 수영은 코로나 때부터 못 해갖고 지금 계속 육상으로 하고 있어요.
아, 네. 와, 그러면은 본인이 이제 수영도 좀 전문적으로 했었고 그다음에 지금 육상을 좀 하고 있잖아요. 어떤 게 더 재밌어요?
전 육상이 더 재밌는 것 같아요.
오. 와, 네, 제가 그 달리는 걸 싫어해서 그런지 몰라도 저는 그 '수영이 더 낫지 않나.'라는 좀 생각이 드는데 어떤 점 때문에 내가 육상이 더 좋은 것 같아요?
육상은 같이 놀 때 시간하고 뭔가 물에서 하는 것보다는 평지에서 하는 게 더 재밌는 것 같아요.
와, 이게 확실히 전문적으로 좀 들어가면 다른 거예요. 그쵸? 우리 취미가 아니라. 알겠습니다. 그러면은 내가 그 육상으로서 지금 계속해서 우리 또 1 등도 해 보고 하니까 앞으로 좀 목표도 생기고 욕심도 생기고 할 것 같거든요. 혹시 내가 좀 해 보고 싶은 기록이라든지 목표라든지 뭐 이런 게 좀 있어요?
저 10초 대 들어가 보고 싶어요.
와, 10초 때 들어가는 거 와, 근데 그렇게 들어오면 진짜 너무 좋겠다. 그쵸? 알겠습니다. 그러면은 지금 본인이 이제 6 학년이라고 했는데 내년에는 중등부 가잖아요. 우리 중등부 가서도 계속해서 육상을 할 생각이에요?
네.
그러면 어디 중학교 갈지 지금 정해졌어요?
네, 영동중학교 갈 거예요.
가요? 그럼 거기도 육상부가 다 있어요?
네.
와, 그러면 내가 거기 좀 학교의 육상부에 대해 좀 아는 것도 있어요?
코치님하고 언니 오빠들 알아요.
네.
같이 운동해가지고 아는 것 같아요.
네. 알겠습니다. 그럼 오늘 그 본인이 우승하는 거 이제 지켜보면서 엄청나게 많은 축하를 받았을 것 같거든요. 좀 내가 기억에 남는 축하가 있었다면 어떤 거 있을까요?
코치님이랑 선생님이랑 언니 오빠들이랑 부모님이 응원해주신 게 가장 기억에 남는 것 같아요.
알겠습니다. 그러면 우리 마지막으로 카메라 보면서 날 응원해 준 그 고마운 분들께 감사하다고 앞으로 더 열심히 해 보겠다고 한번 보내볼까요?
<laughs> 감사합니다. <laughs> 앞으로 더 열심히 노력해서 더 좋은 선수가 되도록 하겠습니다.
네, 그럼 마지막 우리 사랑합니다 하면서 마쳐볼까요? 네, 하나, 둘, 셋.
<laughs> 사랑합니다.
네, 오늘 다시 너무 축하드려요. 네, 지금까지 강나연 선수 만나봤습니다.